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와 함께하는 신나는 식좀2, 네, 네온 믹스테이프 투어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젠가든 부스트 쓰고요. 전 적극적으로 부스트 이용할 겁니다. 자, 이번 스테이지 난이도가 높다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피나타 파티 한번 하고 올게요. 네, 피나타 파티. 이건 또 뭐야? 이거 어떻게 깨? 아, 할라피뇨를 주시는구나. 아하. 네. 아, 좀 기다렸다가 쓸걸. 뭐죠? 저 녀석 아주 못된 녀석이네. 먹어요. 양초 못 깨나요? 못 깨. 아, 네 방인데. 와. 네 마리인데 저걸 못 깨면 어떡해. 됐어요. 자, 완성됐습니다. 네, 여기부터. 좋아요.
여기 일단 안 돼. 여기도 안 되잖아. 여기도 안 되네. 어어어! 와, 이렇게 해도 이걸 견딜 수 없다는 건 충격인데요? 얘네들 4방이나 쏘는데도 양철머리를 못 이긴다는 거는, 와, 5방을 쏴도 못 이긴다는 거는, 와, 이거는 좀 문제가 심각한 거죠. 이거 여기 어차피 안 돼. 여기 어차피 안 돼. 와, 진짜 너무한다. 이거 5개 모아서 이거 뭐 어디다 써? 어차피 안 될 건데. 와, 이거 모아봤자 아무 소용도 없어요. 자, 조금만 버텨줘라. 와, 안 되네요. 자, 갓가스로 막는 것도 힘들다. 와, 그나마 진짜, 야, 와, 양철이 이렇게 셀 줄이야. 와, 장난이 아니군요. 와, 깨긴 깼습니다. 200코인, 200코인, 1500코인. 아, 보석 얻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네, 보석 하나 보고 온 건데 제대로 안 됐습니다.
자, 보석 보고 왔는데 안 됐고요. 자, 그러면 11번째 스테이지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쟨 또 뭐야? 또 주는 걸로 해야 돼요. 주는 걸로 해야 돼요. 자, 그나마 boosting 된 걸 여기서 또 쓰게 되네요. 자, 이 명곡들 좀 크게 들으셔야죠. 네, 음악은 좋기 때문에. 네. 자, 음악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일단 뭐 요걸로 막아야겠지? 5줄 깔았고요. 초반에 느릿느릿 나올 거예요. 막았고. 그냥 뒤쪽에 두 줄을 깔아야 됩니다. 제일 위도 막았고요. 좋습니다. 됐어. 아, 전부 다. 야, 한 방에 전부 다. 야, 저것 때문에 살겠는데요? 느리게 만들어주는 녀석 때문에. 왔습니다. 펑크. 네, 이 음악이 펑크 음악이라고 합니다. 뒤로 보내고요. 이 펑크 음악이 가장 무섭다고 하네요. 자, 블루스 나오나요? 일단 늦춰놓고, 애들 늦춰놓고. 자, 진짜 안되면 체리폭탄 써야 돼요. 안되면. 아니, 아직 체리폭탄까지 아닌 것 같아. 아직 체리폭탄은 아닌 것 같아.
아, 괜히 참았나요? 아, 이 아까운 게 하나가 일단 느리게. 아, 급해서 체리폭탄 썼는데 뒤로 보내. 너무 무서워. 일단 느리게 만들어요. 자, 이거 난이도가 좀 과한 감이 있어요. 아, 결국 터뜨렸네. 와, 이렇게 해도 안 되네요. 야, 부스터 없었으면 이거 어떻게 깼을까? 야, 역시 음악이 네온 믹스테이프 투어는 어렵긴 합니다. 정말 어렵긴 합니다. 난이도가 상당하거든요. 좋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가볼게요. 가르강투어. 좀 생각을 좀 해봅시다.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하면 깰 수 있을까요? 일단 얘는 쓸모는 있는데, 아, 근데 너무 너무 오래 걸리는데? 얘는 샐러리는 의미는 있고요. 공짜 식물 좀 이용하자. 그리고 얘 깔고. 좋아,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시작부터 은은한 음악이 깔리고 있는 가운데 시작부터 음악입니다. 여기 난이도가 높다는 거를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쟨 DJ네요. 저 DJ, 아, 이게 뭐야. 무슨 DJ가 이래.
그냥 뽑아버리는데? 오, 쟤 그냥 뽑아버리는데요? 쟤를 어떻게 상대하지? 이걸로 상대해야지. 자, 일단 공짜 식물로 시간 벌기 잘 되고 있고. 일단 한쪽 이걸로 막고. 시간 벌어. 막았어! 막았어요! 막을 수 있어. 가능해요, 가능해. 불가능해요. 버텼어, 버텼어. 제 아래만 어떻게 하자. 얘는 일회용으로 막아. 위쪽 먹히는 거 어쩔 수 없고요. 버려, 저기 버려. 왔다, 왔다, 왔다. 가르강토 왔다. 아, 하필 로그마. 아, 로그마 무서워 죽겠어요. 아, 뚫렸네요. <laughs> 와, 이거 어떻게 깨? 전혀 말도 안 되네.
깨긴 깼네요. 깨긴 깼어. 방금 마지막 메탈 음악은 진짜 장난 아니었네요. 자, 깨긴 깼는데 느려지게 만드는 멜론이 필요합니다. 네. 13번째 스테이지. 자, 가르강투아는 없어요. 아, 해바라기 2000개밖에 안 줘. 천천하고 이거 놓고 요거 놓고, 네, 나머지는 뭐, 네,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식물로 놓는 게 제일이겠죠. 2000으로 하는 거라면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한 줄을 놓고, 그 다음에 얘는 네, 여기쯤은 있어주는 게 좋고요. 갑시다. 렛츠 락! 시작부터 하나 쓰고요. 네, 이러면 다 느려지기 때문에. 아, 근데 너무 전선을 뒤로 하긴 했는데. 아, 이거 아닌가요? 왠지 좀 아니라는 느낌도 들고. 일단 늦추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공략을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자, 이거 전혀 안 통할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점점 다가오거든요. 예, 예상대로 제일 아래가 뚫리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제가 예측한 대로 뚫리는 거니까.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아, 못 막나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자, 아직은 방어막이 버텨주고 있거든요. 못 버텼으니까 다시 늘려주고. 근데 벌써 뚫리는 걸로 봐서는 이거를 지금 써야 될 것 같고요. 아래쪽은 결국 답이 없었군요. 아, 야, 이걸 어떻게 깨냐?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 잘못한 것 같아요. 이게 아니라 바나나가 하나 있었어야 했어요. 느리게 하는 건 맞아. 하지만 필요한 건 이게 아니라 애들 느리게 해놓고 바나나였어요. 그거였네요. 됐습니다. 깬 것 같습니다.
깬 것 같아요. 최소한의 돈만 쓰고 깨는 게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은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깬 것 같거든요. 깨긴 깼네요. 와, 어렵다 진짜. 네온 믹스테이프 투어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네요. 야, 이런 난이도라니. 세상에. 장난 아니다. 일단 맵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장난이 아니에요. 어려워요. 물론 그때처럼 어렵진 않은데 중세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다음 스테이지 진행하기가 굉장히 무섭기도 하고요. 네, 퀘스트 컴플리트를 <laughs> 하고요. 네, 아직 멀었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아니다. 한 판 더 합시다. 네, 시간이 좀 아직 많이 남았네요. 요번 판까지만 깨고, 네, 주어지는 식물로 깨야 돼요. 오케이. 가르강투아는 없고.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게 뭡니까, 진짜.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걸로 깰 수 있어? 별별 조합으로 다 깨라 그러네. 네, 제 막는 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아니니까 일단 믿어야죠. 네, 뒤에서 때리는 게 굉장히 강력하니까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저기는 저거 하나로 좀 부족하군요. 놔줘야겠어요. 음악! 벌써 음악이?
됐어. 아, 못 때렸네요. 저 마이크쟁이는 오면 안 돼. 뒤로 보내야 돼요. 시간 끌어야 돼. 근데 저 마이크 든 녀석은 오면 안 돼요. 곤란해요. 저 봐요. 뒤쪽까지 완벽하게 애들이 배치를 하기 때문에. 아, 당했다. 완전. 완전 당했다. 자, 제일 위. 오, 밟으면서 마치 자기가 스파이크라긴 양. 요것만 처리하면, 오, 괜찮은데? 여기서 선인장 나쁘지 않은데요? 오, 선인장 나쁘지 않네요. 네. 선인장 괜찮네요. 나 파워잽 하나 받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드디어 가르강투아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온 믹스테이프 투어. 네, 네온 믹스테이프 투어 가르강투아를 앞두고 있고요. 네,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